안녕하세요 자매님들, 썸블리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동네에는 조금 날씨가 조금 늦게 오는 편이어서 몰랐는데 지인들 인스타 보니까 꽃이 정말 많이 폈더라고요. 2주 뒤엔가 마스크를 외부에서는 안 쓰는 걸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립의 계절이 다시 찾아오나요? 탕후루 같은 립 제형만 보여드리다가 오늘은 드디어 매트 아이템을 보여드릴까 해요. 제가 광고에 속은 걸까요? 무지개맨션 리뉴얼되고 정말 미쳤다라는 헤라, 이렇게 두 가지 브랜드 보여드릴까 합니다. 두 가지 아이템이 되게 존똑이라고 하는데 간만에 썸블립으로 만나봅시다. 썸블립 스타트! 저도 처음 사용해보지만 처음 듣는 브랜드이실 텐데 무지개 맨션입니다. 이름이 또 굉장히 특이한데 진짜로 패키지가 지금까지 나온 립 제품 중에 가장 독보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패키지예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오브제 같은 비주얼에 보자마자 이거는 제형도 좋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확 들었는데 물감을 한번 이렇게 쥐어짠 듯한 아크릴 유리 같은 패키지라서 안에 컬러가 이렇게 고스란히 보여요. 되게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소비자한테 시각적으로도 한번 즐거움을 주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가격은 하나에 18,000원대를 가지고 있고 비건 인증 제품이에요. 컬러는 10가지가 있는데 진짜로 너무너무나 비슷비슷한 무드고 그리고 대부분 웜 계열이에요. 4가지만 구매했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이걸 사더라도 정말로 오브제로만 쓸 것 같은 거야. 소품으로만 쓸 것 같아서 2, 3, 9, 10 구매했습니다. 이 오픈하는 부분도 굉장히 독특한데 처음에 오픈했을 때 너무 꽉 짜여 있다 보니까 여는데 손바닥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 네모난 사각이 립 바를 때도 살짝 좀 불편하긴 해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이 이 향인데 이게 생장미 향과 풀향이 동시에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향이 나는 걸 극혐. 저한테는 단점인데 다른 분들한테는 기분이 좋은 향이 될 수 있는 향이에요. 그리고 장점들. 일단 제형이 벨벳 무스 제형인데 살짝 수분감이 있게 발리면서도 굉장히 얇게 발려요. 그래서 밀착력도 너무 잘 되고 너무너무 부드럽게 발린다는 점. 그리고 여러 번 발라도 특히 무거움이 생각보다 적었는데 벨벳 제형이지만 시간이 지나도 건조함 생각보다 또 적었어요. 착색은 아예 없고 지속력도 중 정도? 밥 먹고 나면 좀 많이 좀 지어져 있긴 하더라고요. 시간이 좀 많이 꽤나 지났을 때는 살짝 쪼그라드는 느낌은 있었어요. 각질 조금 떠있는 느낌? 초반에 발랐을 땐 조금 많이 묻어나는데 묻어나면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컬러 하나하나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호부터 발라볼 텐데 이거는 제가 홈페이지에서 보고 가장 기대했던 컬러인데 제가 오프닝에서 발랐던 그 컬러처럼 되게 어여쁜 핑크 느낌일 줄 알고 구매했는데 홈페이지랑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약간의 손등에 바르니까 약간 누디 피치 베이지가 올라와서 약간 뭐지? 또 막상 입술 바르니까 핑크빛이 돌긴 해요. 이 향이 싫은 거야 난 지금. 이건 약간 베이스로도 쓰기 좋을 것 같고 이런 느낌. 그냥 약간의 핑크 느낌도 있긴 한데 오렌지 느낌 한 방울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완벽한 핑크라고 할 수 없는데 또 오늘 매금도 괜찮네. 입술이 굉장히 편안하고 살짝 입 컬러가 밝기 때문에 입술이 살짝 보이지만 용납이 되는 정도. 근데 얘도 컬러가 되게 예쁘죠? 근데 홈페이지랑 컬러가 살짝 달라서 아쉬웠어요. 쿨 톤 컬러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바르니까 약간 이건 웜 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 같아요. 약간 저한테는 처박템이 될 것 같은 컬러입니다. 각질이 슬금슬금 출몰. 오히려 저는 3호를 좀 더 기대를 안 했는데 3호가 좀 더 예쁘더라고요. 3호는 약간 톤 다운된 칠리 브라운빛 한 방울 섞인 로즈 느낌인데요. 살짝 이렇게 올리면 벽돌 느낌도 나거든요. 예뻐라. 예뻐라. 살짝 브라운 딱 한 방울 섞인 느낌이어서 너무 톤 다운된 느낌도 아니고 반톤 정도 다운된 느낌. 그래서 너무 예쁘네요. 딱 이렇게 패키지처럼 되게 이렇게 감각적인 컬러랄까? 개이쁨. 이것도 약간 브라운 섞여가지고 이게 확실히 손등이랑 보는 것보다 발랐을 때 진짜 예뻐서 3호랑 저는 뒤에 지금 바로 소개할 9호를 굉장히 추천하고 싶거든요. 이거는 진짜 기대를 아예 안 하고 골랐는데 <laughs> 너무 예쁜 컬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더샘 쿠션 진짜 좋아요. <laughs> 더샘은 왜 이걸 광고를 안 하지? 그리고 9호 이거 진짜 제가 보자마자 얘는 내 거다. 9호는 진짜 컬러가 특이한데 자색 고구마에 빈티지 레드를 섞은 느낌. 정말 흔치 않은 컬러여서 저는 구매하실 거면 놓치지 마세요. 이런 컬러였거든요. 얇게 바르면 자색 고구마 느낌. 이뻐. 근데 향이 진짜 적응이 안 되네. 컬러 진짜 예쁘죠? 되게 생장미의 컬러 같아요. 장미 한 송이에 이렇게 잎사귀 따가지고 입술에 올려놓은 컬러. 안에 그라데이션 한 거거든요. 이 컬러로 묻어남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약간 묻어남은 좀 많은 편이긴 한데 묻어남이 좀 많더라고. 계속 계속 묻어나요. 이렇게 묻어남이 있는데 또 의외로 마스크 안에서는 엄청난 묻어남은 없거든요. 음료 먹거나 그럴 때는 이렇게 묻어남이 많더라고요. 10호는 제가 좀 좋아하는 브라운 브릭 컬러거든요. 살짝 여기 고추장이 섞인 그런 느낌인데 피부가 톤 다운되어 보이지 않고 칙칙해 보이지 않는 그런 컬러예요. 근데 좀 톤 다운된 그런 느낌. 저 되게 2호 컬러 빼고는 컬러 선택이 되게 잘한 것 같아요. 9호 위주로 휴대하고 다녔거든요. 딱 한 번 발라니까 되게 예쁘고 너무 예쁘다. 근데 입술 각질 많은 분들은 살짝 각질 끼임이 많거든요. 근데 컬러가 예쁘니까 이 정도면 용서될 것 같아요. 컬러가 한 번 초반에 너무 얇게 발리다 보니까 블렌딩이나 이런 경계 라인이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9호는 원래 컬러를 기대했기 때문에 예쁜 걸 수도 있는데 요 3호, 10호는 기대를 크게 안 했는데 너무 예뻤던 컬러. 약간 가을warm 느낌. 묻어남이 <laughs> 쉴 새가 없네. 이렇게 무지개맨션 4가지 컬러를 발라봤거든요. 근데 15,800원 약간 할인된 가격에 산다면 진짜 벨벳 매트 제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살짝 뒷북일 수도 있는데 헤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약간 뒷북일 수도 있는 헤라 리뉴얼된 센슈얼 파우더 매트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패키지는 굉장히 깔끔하고 진짜 발색이 기가 막히게 잘 된 동시에 컬러가 기깔나게 잘 뽑았다는 점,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전색상. 일단 발림에서 정말 저는 한번 놀랐는데 혹시 슈에무라 얼리미티드 매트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매트 립스틱 중에 최고의 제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대체할 만한 아이템이 바로 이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정말 존똑 아이템인데 진짜 약간 파우더리한 벨벳 제형에 시간이 지나도 건조함이 없어요. 마무리가 약간 보들보들하게 바뀌는데 그래서 얘도 블렌딩이랑 그라데이션이 진짜 예술입니다. 일단 얘는 장점밖에 없거든요. 약간의 무지개 맨션은 발림도 좋고 약간 다 좋지만은 패키지를 돈 주고 산 느낌이라면 헤라는 밀착력과 발림을 돈 주고 산 느낌. 그리고 블렌딩이 어쩜 이렇게 잘 되고 농도 조절을 이렇게 기똥차게 하는지. 그리고 가장 놀랬던 거는 제가 입술이 각질 정말 지금 너무 많거든요. 근데 각질을 눌러주는 매트 립이라는 거. 뭐 약간 탕후루 제형들은 그럴 수 있다 하는데 얘는 어떻게 매트인데 이러지? 정말 각질을 꾹꾹 눌러주는 아이템이에요. 어제 병원에서 7시간 정도 있었거든요. 그것도 2시간밖에 안 자고 병원에서 7시간 있었었는데 수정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근데도 입술이 건조함이 없었어요. 일단 컬러 9가지 보여드릴 텐데 제가 사실 남편이랑 누워서 영상을 보다가 그 갤럭시 남편 핸드폰이 모서리가 일로 떨어진 거야. 입술이 이만큼 갑자기 부풀어 오르는 거야. 일단 여기 영상에서는 4가지만 보여드려볼게요. 그렇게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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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이 그렇게 아픈 건 처음이었어. 맨 처음에 제가 오프닝에 촬영하고 있던 컬러인데 127호 립모닝. 약간 제가 이렇게 항상 표기를 해놓는데 개청초 추천! 로즈핑크, 연하든 풀 립이든 다 예쁨. 찐 사세요 컬러. 아니, 진짜 예뻐. 발림이 진짜 너무 입술 편해. 무지개 맨션을 먼저 바르는 게 다행일 수도 있어. 뭐 가격이 워낙 차이가 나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얘는 약간 사기적으로 컬러가 예뻐. 전체적인 뭐 이런 전체 진주나 쉬폰 아이템과 너무나 그냥 잘 어울리는 컬러긴 해요. 예쁜! 사람을 청초하게 만들어준다. 이거 너무너무 추천해드려요. 전체적 메이크업을 청초하게 만들어주는 컬러예요. 145호고요. 이거는 제니픽 아이템. 약간 자주빛 레드 느낌이 돌면서도 얼굴이 굉장히 생기 있어 보이게 하는 그런 컬러고 누구나 막 쓰기 좋은 컬러 중 하나예요. 그 레드랑 핑크가 적절히 믹스되어 있는 컬러. 채도가 있어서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아요. 이 컬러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 와, 헤라는 컬러 기똥차게 뽑은 것 같은데? 너무 예뻐. 얼굴에 생기? 저 거의 9개 바를 동안 예쁘다는 말밖에 안 할 거예요. 진짜 예쁘거든. 아래 립스틱 블렌딩 할 때 자연스럽게 진짜 예쁘게 돼요. 이거 진짜 예쁘다. 그리고 다음은 177호. 이거 서울데이즈는 기존 인기 컬러 중 하나인데요. 채도 높은 오렌지 몇 방울 섞인 그런 코랄 컬러? 그리고 이건 솔직히 제 컬러는 아닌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컬러만 보면 예쁨이라고 써있는 그런 컬러예요. 예쁜데 형광빛이 살짝 돌아서 세련된 느낌도 주고요. 약간의 드라마 여주인공들이 가볍게 얇게 막 바를 듯한 그런 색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187호 섹슈얼 초콜릿. 이거는 약간 이름처럼 채도 빠진 플럼 초콜릿 컬러 느낌인데요. 약간 살짝 회기가 도는 그런 물 빠진 듯한 브라운 플럼 느낌이에요. 약간 메이크업을 립 하나로 힙하고 유니크한 느낌으로 만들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오늘 룩에 가장 안 어울리는 컬러 느낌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컬러가 되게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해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진 않는 그런 플럼이에요. 이렇게 물 빠진 듯한 느낌을 크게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한 번 발랐을 때 저는 약간 베이스로 쓸 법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288호 다운빛 레드 오렌지. 이건 감에서 영감을 받은 컬러라고 하는데 약간 웜 톤 분들에게 추천하는 컬러이기도 해요. 약간의 제가 보기에는 입생로랑 틴트 대표적인 9호랑 약간 살짝 비슷한데 그거보다 살짝 조금 탁해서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그런 컬러 같아요. 약간 다운빛이 돌면서 브라운 살짝 한 방울 섞인 그런 느낌? 이렇게 저는 헤라처럼 컬러마다 이렇게 따다다다닥 느낌을 좋아하는데 아까 무지개 맨션 느낌 아시죠? 뭔가 비슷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은 크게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컬러 고르기도 힘들고 이게 맞나? 특히 이렇게 엄청 자세히 보게 되는 그런 느낌이 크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laughs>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한데 369 어나더 컬러고요. 특히 이게 제가 좋아하는 이목구비를 또렷하게 살려주면서도 냉랭한 느낌이 드는 톤 다운된 레드 립입니다. 딥 레드 컬러고요. 이런 게 또 포인트하기 너무너무너무나 좋은 아이템이면서도 살짝 노란빛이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그냥 고혹적인 느낌이 흐르면서도 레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린 컬러입니다. 약간의 오늘 룩에 바르면 입술 화장 위에 없이 입술만 딱 강조한 룩? 그런 느낌이 연상케 하는 컬러이기도 해요. 그리고 저한테 가장 무쓸모인 컬러. 보자마자 이거는 내 컬러가 아니고 베이스다. 누가 봐도 약간 베이스인 컬러인데 옐로우 톤이 너무 많이 돌아서 저에겐 진짜 단독을 막 최악이지만은 369호랑 살짝 믹스해주면 옐로우 톤과 적절히 약간 믹스되어서 굉장히 예쁘게 변하더라고요. 사실 전 요거는 베이스로도 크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지만은 뭐 이런 컬러도 있다 그런 느낌이고요. 다음은 또 제니가 픽한 435호. 약간의 되게 신기하게 예쁜 컬러거든요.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그리고 헤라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 막 다 이렇게 지운다고 다 지워지지 않아요. 아주 미세하게 약간 붙어있는 느낌 지워도? 헤라의 대표 컬러 중 하나이기도 한데 진짜 부드럽다. 약간 옐로우 브라운? 살짝 브라운 한 방울 섞인 반톤 다운된 코랄 컬러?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누가 발라도 되게 감각적인 느낌으로 만들어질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제니가 픽한 컬러들이 그래서 누가 발라도 예쁜 느낌이 들어요. 약간 꾸몄는데 너무 꾸민 듯하지 않은 그런 립을 만들어주는 컬러예요. 근데 확실히 꾸몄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튀지 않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컬러 같아요. 근데 확실히 얘도 약간 웜 톤. 제가 진짜 그거 헤라 출시됐을 때 홈페이지에서 그냥 보자마자 얘밖에 안 보였거든요. 499 발라볼게요. 이게 499호는 로즈빛 브라운이거든요. 바르면 바를수록 컬러가 너무 예뻐요. 진짜 뭐 이런 컬러 다 있지? 사기적인 컬러? 이게 블렌딩이랑 최적화된 컬러예요. 손에 손등이 테스트하면 되게 딥한데 할 수 있는데 입술에 펴바르면 진짜 예쁘다는 거지. 아 진짜.
너무 예뻐. 솔직히 이렇게 한 번 발라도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컬러가 약간 브라운빛 섞였는데도 그냥 민나서 얘만 발라도 되게 예뻐요. 얼굴이 하나도 칙칙해 보이지 않아. 그리고 진짜 이게 스머징이 너무 잘 돼. 이 텍스처를 위해서 태어난 컬러예요. 이 텍스처랑 컬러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게 얘예요. 499호는 그냥 사세요 컬러? 진짜 이거 컬러는 독보적이에요. 이렇게 발색은 끝! 이렇게 비슷한 제형 두 가지 브랜드 소개해봤는데요. 헤라 묻어남 안 보여드렸잖아요. 헤라는 처음에 한 번만 조금 묻어나고 빨대나 음료를 먹어도 엄청난 게 묻어남은 아니었거든요. 봐봐요. 진짜 괜찮죠? 입술에서 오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또 제가 남편이랑 요즘에 같이 있는 시간이 많은데 걔는 음료에 뭐 묻어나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얘는 되게 괜찮더라고요. 처음에는 진짜로 비슷한데? 좋은데? 둘 다 괜찮은데? 하다가 헤라만 쓰게 되는 매직. 사실 그래서 이게 가격도 있지만은 비교하는 의미가 없을 정도로 헤라가 너무 완벽하게 리뉴얼 너무 잘했어요. 버릴 게 진짜 1도 없어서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근데 무지개 맨션도 신생 브랜드인데 패키지하며 제형 모든 걸 너무 향이며 정말 디테일한 면까지 신경 써서 만든 브랜드는 확실해요. 그래서 다음에 뭐가 나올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 되게 소비자가 요즘에 뭘 원하는지 이렇게 뽑아서 만든 브랜드랄까요? 아무튼 저는 당분간 헤라 매트립에게 충성 충성 충성합니다. <laughs> 그러면 자매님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여러분 통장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